안녕하세요. 덴브입니다. 영상을 몇 번 다시 찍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여지껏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내드렸던 입장이라면 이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갖다가 검사를 받아야 되는 시간이 됐죠. 우선 도키도키 저는 계속 돌리고 있고요. 뭐 돌리는 이유는 당연히 테러마톤을 먼저 깼기 때문이겠죠. 테러마톤을 깨기만 하고 도키도키로 넘어와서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녹화된 화면인데 아침에 눈을 떴을 때 33레벨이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35레벨이 될 때까지 2배 이벤트가 5시에 딱 시작이 되자마자부터 파밍을 했고요. 결과만 말씀드리면은 저는 2배 이벤트 혜택을 받아서 35레벨을 찍는 그 순간까지 유효한 코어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35레벨이 그냥 허무하게 찍혔고요. 그래서 이제 고민에 휩싸였어요. 여러분들한테 깔끔하게 약속을 지키는 유튜버가 되고자 35레벨에 지옥 등반을 시작할 것이냐, 쉘을 파밍을 해서, 아니면 2배 이벤트니까 그냥 모르는 척하고 도키도키를 조금 더 돌 것이냐. 예, 근데 저는 공략 유튜버니까 바로 세팅을 만지면서 쉘 파밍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당연히 속도가 정렬이 되어 있는 상태는 아니었고요. 니코나나는 그냥 디팅 데미지만 구경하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정렬이 안 되어 있다 보니까 프레아의 버프가 안 묻은 상태로 때리게 되죠. 뭐 그렇다고 해도 이 친구 잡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라서 이렇게 무난무난하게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넘어가고요. 지옥도 당연히 깨야겠죠. 지옥에서는 한 가지 테스트를 하기로 합니다. 디팅, 릴리, 클로스, 프레아. 딱 봐도 발레리안을 제외하고 버퍼 디버퍼 세팅이죠. 테러마톤을 갈 때 속도 정렬을 좀 적나라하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실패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시게 되면 땡겨오자마자 디팅이 첫 바따로 나와 있고 버프 디버프 아무것도 못 받는 이런 현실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속도 정렬이 잘 되어 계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그 외에는 디팅이 딜 넣는 모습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각이 들어가고요. 뭐 이것저것 걸어주고 공증도 들어왔죠. 그 상태에서 디팅이 스킬 초기화가 됐고요. 세게 갑니다. 빵빵. 뭐 당연히 잡았을 거고요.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니코나나의 이제 안정도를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팔이 떨리더라고요. 너무 아까워요. 2배 이벤트라. 근데 어쩔 수 없죠. 그래놓고 지옥 등반을 시작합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스타팅 멤버 그대로 들어와 있죠. 릴리, 클로스, 발레리안, 디팅, 프레아 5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결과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무난하게 깼고요. 지옥2도 등반을 해야겠죠. 네, 무난하게 클리어했습니다. 그러면서 니코나나 파밍 계속 보내는 모습이고요. 다음은 지옥3입니다. 첫 번째 try 모습이고요. 첫 번째는 실패라서 주요 장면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 부분인데요.
지금 프레야가 순간 쉴드가 꺼졌죠. 이걸 보면서 아, 쉴드 캐릭을 두 개를 가지고 오는 게 좋겠다. blacksmith를 하나 추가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제 마우스 있는데 보이시겠지만은 발레리안이 10레벨짜리 보라색 쉘을 계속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blacksmith 한 30레벨에다가 기가바이트 20렙짜리라도 해서 그냥 발레리안도 좀 바꿔줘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쉴드가 딱 꺼지면서 맞고 죽어요. 그래서 전복이 났고 말씀드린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기가바이트 20렙까지는 찍어줬고요. 네, 돌파는 하지 않는 모습이죠. blacksmith를 가져와서 30레벨까지 찍어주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leveling을 하면 할수록 프레아의 속도가 부족하다 보니까 그걸 좀 상쇄해 줄 수 있겠다 싶어서 찍어주는 모습이고요. 속도가 나오길 바라면서 돌렸는데 안 나왔고 그냥 가져갑니다. 자, 그래서 이제 클리어를 했을 당시 최종 스펙입니다, 여러분. 프레아 뒷속 89고요. 클로스 뒷속 99고요. 릴리 뒷속 130입니다. 디팅은 지금 모듈 안에 속도가 10 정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당장에는 그냥 지옥 3을 깨고 나서 갈아 끼우지 뭐 하고 좀 미루는 그런 상태입니다. 본래라면은 플러스 40이어야겠죠. 그리고 try 직전에 뭐가 이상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치명타 모듈을 두 개 끼고 있더라고요. 치명타 데미지를 하나를 껴줘야 되는데, 그래서 시아다에서 바로 옮겨오면서 이슈가 생긴 것 같아서 치명타 데미지 모듈로 교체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발레리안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따로 못 보여드렸는데 원천 12를 못 맞춘 상태입니다. 모듈에서 원천을 10을 가져오고 기가바이트에서는 원천이 안 붙은 걸 쓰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임시로, 그래서 원천 10인 상태라는 점. 자, 첫 장면부터 천천히 다 보여드릴게요. 보시게 되면은 머리끄댕이 잡아오면 디팅이 먼저 올라오죠. 근데 이게 제가 영상에 담지는 않았는데 클로스하고 서로 운이 좋으면 클로스가 먼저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클로스의 속도가 뒷속이 지금 99였잖아요. 그러면 클로스가 어디서 1에서 2 정도만 더 땡겨오면 무조건 디팅보다 빨리 움직이겠구나 라는 답이 나왔고요. 그럼 클로스의 속도에 플러스 1, 2를 해서 총 합한 값을 갖다가 프레아가 비슷하게 맞추게 되면은 무조건 머리끄댕이를 잡아와도 문제가 안 생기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는. 지금 보시게 되면 팔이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갔죠. 버프 디버프가 없어서. 근데 이제 보시게 되면 지금은 버프 디버프 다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딜 들어갈게요. 이렇게 버프와 디버프가 굉장히 중요한 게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두 턴 만에 팔을 부쉈고요.
이제 아까랑은 다르게 쉴드가 굉장히 넉넉하다라는 거를 아마 보시게 될 겁니다. 버텼고요. 이제부터 쉴드들이 리필이 되겠죠. 자, 짱짱하게 들어오는 쉴드. 자, 이 타이밍이 버프도 다 들어오는, 디버프도 다 들어가는 그 타이밍이고요. 이제 다음 턴에 비팅이 엄청나게 세게 때릴 겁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지금 이 팔이 먼저 오면 테러마톤을 앞으로 턴을 당겨주기 때문에 전멸입니다. 근데 여기서 클로스의 위험이 나오는 건데 클로스가 어디까지 밀어버리는지 잘 보세요. 팔을. 지금 뒤로 완전히 바뀌었죠. 이렇게 돼서 제가 버틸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딜을 넣는 모습이고요. 버프가 다 들어간 채로 딜이 들어가니까 굉장히 세죠. 디버프도 다 묻어 있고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아까 턴을 밀어준 덕분에 릴리가 따라잡을 시간이 생겼죠. 그래서 릴리의 1스가 날아가고요. 제가 릴리의 1스 다 찍으라 그랬죠. 그 릴리의 1스로 100% 확률로 어시스트가 터집니다. 이러면서 지옥 3을 클리어했습니다. 딱 두 번째 try였고요. 이때 시간이 아침 6시가 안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무난하게 클리어를 했고요. 지옥 4를 가야 하나라고 고민을 했었는데 여기서 계획을 좀 틀었던 게 저는 아직 속도 모듈이 부족하다 보니까 지옥 4를 깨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것도 좋지만 이거 사실 뻔하잖아요. 지금 이제 쉘 파밍 해가지고 쉘 다 강화 좀 하고 그러고 나서 지옥 4 가면 깨지는 거 아니겠어요? 뭐 별거 있나요? 만약에 안 깨져도 지옥 3 이제 들어갔으니까 3개짜리 모듈 갖다가 둘둘 말아가지고 깨면 지옥 4는 무조건 깨져요. 지옥 3을 35레벨에 깼는데 50레벨까지 모듈 파밍하고 쉘 파밍 해가지고 못 깬다? 지옥 4를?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건 사실상 숙제 검사가 끝났다고 보고 다음 숙제를 가져왔습니다. 요 시기는 계정 레벨 37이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다른 쉘들은 다 아까 보셨던 그 상태 그대로고요. 몽상가 카지오한테 클로스의 템을 그대로 옮겨 꼽아줬고 이쪽에 있는 화이트팩만 제가 37레벨까지 쉘 파밍을 해서 40레벨 각성까지 만들어준 상황이에요. 좀 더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화면을 준비했고요. 이런 상태입니다. 이렇게 만들어 놨고 나중에 갈아탈 쉘도 두 개 준비해 놨어요.
보시다시피 지금 그대로죠. 나머지 쉘들은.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조합의 구성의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시아다는요, 아군에게 버프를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울화라는 스택이 쌓여요. 최대 3번까지. 누적으로 3번의 버프 효과를 받을 때마다거든요. 그러면 이제 각종 효과가 생기는데 진화를 할 때마다 공격력이 15%, 강화 안 한 상태입니다. 15%, 효과 저항이 20%, 받는 데미지가 12%씩 감소를 해요. 이게 3번이 중첩이 됩니다. 거기에 플러스로 반각을 걸고요. 울화가 진화할 때마다 해당 스킬의 현재 최대 쿨 타임이 1턴씩 감소해요. 그럼 바꿔 말하자면 울화를 풀 스택을 빠르게 쌓으면 3번 스킬만 계속 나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몽상가 카지오는 필수라서 debuffer로 들어갔고요. 나머지는 한 버프 하는 친구들이 다 나열이 되어 있어요. 프레아도 버프 굉장히 많고요. 발레리안 말할 거 없죠. 릴리 버프 말할 거 없죠. 애당초에 버퍼니까요. 자, 그래서 시작을 할 건데 릴리가 머리를 잡아 당깁니다. 자, 시아다가 바로 밑에까지 쫓아왔죠. 그런데 기본 속도 자체가 잡아당긴 이후에 몽카가 더 빠르다 보니까 역전을 이렇게 하게끔 아슬아슬하게 속도가 정렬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재운 상태에서 3스 때리고요. 사실 지금은 별로 안 세요. 아직 우라가 스택이 부족하기 때문에. 보시면 지금 버프 엄청나게 들어가죠. 이래서 프레아도 좋은 거예요. 우라 바로 지금 터졌고요. 하나 더. 지금 우라가 현재 2stack입니다. 자, 발레리안이 버프 리필해주면서 우라가 또 쌓였죠. 지금부터 풀 스택이에요. 계속 3번 스킬만 씁니다. 데미지가 이제 많이 강해졌죠. 또 3번 스킬 쓰고요. 이제 단단하기도 엄청 단단하기 때문에 시아다한테 그렇게 위험한 구간이 잘 없어요. 여기까지 오시면. 또 3번 스킬. 다음 페이지로 넘어왔죠. 계속 3번 스킬. 이제 발레리안이 할 일은 끝났고요. 지속회복까지 걸어줬기 때문에.
생각외로 피가 별로 안 달죠. 피가 별로 안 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프레야가 있으면 피흡이 어떻게 된다? 긁는 순간 만피다. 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여유롭게 잡는 모습. 네, 이제 아픈 친구가 죽었네요. 네, 이렇게 끝났죠. 지옥 3을 굉장히 무난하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 숙제 검사의 1차적인 부분들은 다 완료가 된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지옥 3을 뚫었다면 여지껏 제 영상을 잘 정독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지옥 4를 뚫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으실 거고요. 그렇다는 건 이제 첫 번째 숙제가 끝난 거니까 다음 숙제는 이제 50레벨 때에 연옥을 깨는 거죠. 그게 정확히 50이 될지 51렙이 될지 2렙이 될지 모르겠지만 50 초반에 깨야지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지키는 게 되는 건데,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좀 도키도키를 파밍을 하고요. 속도를 좀 더 정렬한 후에 내일은 이제 어떤 식으로 안정도를 좀 소진을 더 했는지 뭐 이런 거 간략하게 남기면서 뭐 중간 점검하는 느낌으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4일차는 쉬어가는 건데 굳이 올린 이유는 하루라도 빨리 보시고 두 배 이벤트 때 모듈을 파밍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 올리는 거니까요. 지금 따라오고 계시는 분들한테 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영상으로 뵐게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덴브였습니다.